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다 보면 매 끼니 챙기기도 어려운 요즘, 간단하게라도 아침은 챙겨 먹어야지 싶은 마음에 식빵을 장바구니에 담아오지만 자칫 잘못 보관하면 아직 한참 남은 식빵이 상해버리기도 한다. 식빵을 보관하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역시 뭐니뭐니 해도 먹어서 위장에 보관하는 게 가장 간편하고도 맛있는 방법이 아니겠는가? 지금부터 식빵을 신선한 상태에서 맛있게 위장에 보관하는 법을 알려주려고 한다. 메뉴는 식빵 푸딩과 베이컨 식빵말이, 딸기 식빵 케이크다. 청결은 중요하니 손을 씻고 장갑을 끼고 요리를 하는 것을 잊지 말자. 레시피는 간단하다. 먼저 식빵 푸딩부터 만들어보자. 재료는 식빵, 바닐라 아이스크림, 달걀, 설탕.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컵을 떠서 그릇에 담고 아이스크림이 녹는 동안 식빵을 먹기 좋은 크기로 뜯어준다. 그 다음엔 볼에 달걀을 깨서 담아주고 설탕을 적당량 덜어 골고루 섞어준 다음 녹인 아이스크림을 부어 함께 섞어준다. 다 섞었다면 뜯어둔 식빵을 넣고 다시 한번 섞어준다. 이후 전자레인지에서 3분 정도 돌려주면 끝이다. 계란이 부풀기 때문에 3분의 2 정도만 채워주도록 하자. 이후 잘 익은 식빵 푸딩을 꺼내 파슬리 가루를 살짝 뿌려주면 된다. 다음은 베이컨 식빵말이. 재료는 식빵과 베이컨, 달걀과 버터, 딸기잼이다. 먼저 식빵의 가장자리를 잘라준다. 밀대를 이용해 식빵을 얇게 펴준다. 식빵을 다 펴주었다면 달걀을 2개 정도 깨서 잘 풀어준다. 식빵에 딸기잼을 골고루 발라주고 딸기잼을 바른 뒤 조심조심 말아주고 다 만 다음에는 베이컨에 사선으로 올려 한 번 더 돌돌 말아주자. 프라이팬을 달궈 버터를 녹여주고 버터가 녹으면 베이컨 식빵말이에 달걀물을 입혀 팬에 올려준다. 베이컨 끝부분이 바닥으로 가게 해야 풀리지 않고 잘 구울 수 있다. 이렇게 베이컨 식빵말이 완성! 마지막은 오븐 없이도 할 수 있는 딸기 식빵 케이크다. 식빵, 딸기, 그리고 생크림이다. 딸기를 준비해 반 정도는 잘게 썰어주고 반 정도는 반만 썰어주거나 통으로 그대로 둔다. 식빵의 가장자리를 잘라주고 생크림을 적당량 부은 뒤 설탕도 추가해 거품기를 이용해 잘 섞어주면 되직해진다. 혹은 바로 사용 가능한 생크림 제품도 좋다. 식빵에 생크림을 적당량 바르고 잘게 썰어준 딸기를 올리고 식빵으로 덮어준다. 한 번 더 반복한 뒤 4등분을 해주고 준비해둔 딸기를 올려 데코레이션까지 해주면 완성! 이렇게 다양한 레시피를 활용한다면 아마 식빵을 최상의 상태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다. 추가로 알고 있으면 좋을 올바른 식빵 보관법 또한 알아보자. 식빵은 습기에 매우 취약하고 민감하고 예민한 놈이라 서늘하고 건조한 장소에서 보관해야 한다. 따라서 식빵 보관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제일 간단한 방법은 식빵 보관 용기를 사서 보관하는 방법이다. 기존의 비닐에서 보관하는 것보단 습기 관리도 잘 되고 빵도 신선한 상태로 오래 먹을 수 있다. 두 번째, 냉장 보관 방법인데 먼저 식빵을 두 개씩 나눠서 작은 비닐에 소포장해주고 소포장이 끝난 식빵은 밀폐 용기에 담아서 보관해주면 된다. 마지막 세 번째는 냉동 보관 방법이다. 냉동 보관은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우선 식빵을 두 장씩 종이 호일 위에 감싸 랩으로 말아준 다음 냉동실에 넣어주면 된다. 그리고 냉동실에서 꺼낸 식빵은 먹기 전에 상온에서 30분만 해동해서 먹으면 식빵을 보다 촉촉하게 먹을 수 있다. 오늘 알아본 레시피와 보관법을 활용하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식빵을 간단하고 맛있게 그리고 오래 먹을 수 있을 거다.